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자, 유월 이십일일 업데이트안내 및 밸런스 연구소 한번 보시죠. 일단은 밸런스를 좀 많이 볼 것 같으니까 고급 공성병 기도하는 주신전 엔피씨, 소모품 엔피씨가 팔아요.
Artlist dot I O.
만원포 클래식 업데이트. 일단은 인던 보유 중에 버프 효과가 일정 개수 이상일 경우 인던에서 지급되는 변신 효과가 사라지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이벤트 표시 기능 추가 필요 없고, 대기 시간에 원래 이게 캔디 먹으면 육십 분이었는데 십 분으로 바뀌었고, 대행자 종료 후 전초기지 가드 등장하지 않은 현상 수정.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거 한 주간 통합월드 거래소 등록 및 구매가 제한됩니다.
Artlist dot I O.
그리고 다음 주 이게 되니까 합쳐지니까 그냥 내일부터 이게 등록이 안 돼요. 다음 주까지 전 서버 통합거래소 되는 거고, 대신 전장은 크로 어비스만 다르게 대마패스 신규 나오고 코인 이벤트 나오고 파드마샤 이거 시작되고 와일드카드 이벤트, 어, 이게 이제 나오나 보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기존에 이거는 끝났고 이게 아마 순차적으로 업데이트가 뜰 건데 일단은 지금 올라온 거는 밸런스 보시죠. 제한 전에 미리 큐나 해놓기.
Artlist dot I O.
이게 사람들이 많이 보나봐. 아까 로딩이 살짝 걸리는 것 같아요. 이십팔 일 업데이트 밸런스 연구소. 밸런스는 살성 공성. 기존에 보시면은 단검투척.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단검투척이 비행 전용 스킬이 아니고 재사용 시간 이 분으로 날개에서 날개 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쓰는 것 같아. 그리고 연막탄 실명 상태 만들고 마법 적중 삼백만큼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궁성, 속사, 활성 스킬. 활성 스킬이 뭐냐면 지금 속사 같은 경우는 쓰면은 쓰는 모션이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켰다 껐다 하는
Artlist dot I O.
공준, 방준, 전준처럼 활성 스킬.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그리고 공눈, 즉시시전, 정신력 소모를 이십 퍼센트 감소시켰고 데미지는 똑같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분간 공격거리가 십오에서 십삼으로 속사.
즉시 시전. 그리고 평정의 속삭임 삼십 초 동안. 근데 이게 원래 살성에 있던 거 아니에요? 근데 궁성은 안 주고 살성만 줬던 거를 그거를 같이 추가해 준 거 아니에요? 이거? 포엘 살성이 맞는 듯. 그리고 다음 주 밸런스 웨이브, 다음 주 밸런스 웨이브에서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천마 스킬 통합에 대해 상세 내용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안 알려주는 거네, 이거는. 클래식 다음 주 밸런스 웨이브 이 탄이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십팔 일 날 나오는 건데 이십칠 일 날 공개를 한다는 거죠. 원래는 우리가 천마 스킬 통합에 대해서 오늘 알고 싶었지만 오늘 모른다는 거. 클래식 서버 천마 스킬 통합의 경우 과거 라이브 서버처럼 양 종족 스킬을 한 종으로 통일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천마 전용 스킬 사용 제한을 삭제하여 종족의 다른 종족의 스킬을 습득 및 사용할 수 있게 변경. 그러니까 마족이 검성 검파를 쓸 수가 있고 천족이 살파를 쓸 수 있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사용이, 사용성이 떨어지는 천마 스킬의 경우 스킬 효과 일부 변경, 상향 진행. 다만 천마 양 종족 스킬의 경우 재사용 시간이 같아 동시에 사용할 수 없음. 구체적인 스킬 리스트 및 수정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주 밸런스 연구소부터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오늘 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없어요. 일단 나온 거는 그냥 속사, 공눈, 평정, 살성과 거의 똑같게 해준 거. 단투가 쿨은 이 부지만 땅에서 쓸 수 있는 거. 실명을 받으면 마법 적중이 삼백 감소. 근데 뭐 이거 말고는 이제 다른 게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제 하나씩 나오네. 루스릉에 반짝이는 코인 이벤트 안내. 코인 이벤트. 이벤트 기간은 이십일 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칠월 오일. 그러니까 신섭이 이십팔 일 나오고 그 다음 주까지네요. 아페타 벨루스랑 거점 일일 퀘스트 육 종 완료 시 각 퀘스트마다 기존 보상 외 추가 보상 이벤트 루스릉에 반짝이는 코인을 한 개씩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각 종족별 함선 거점이 위치한 엔피씨 루, 루스릉을 통해 이벤트 루스릉에 반짝이는 코인 두 개당 이벤트 반짝반짝 선물 꾸러미 한 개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교환을 통해 얻은 꾸러미 아이템 개봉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 보상 아이템 한 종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안 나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봐야지. 루스릉에 반짝이는 코인. 일단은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코인 교환서가 있고, 에오스호, 미드녹스호 교환하면은 체사크 왕관, 여기서 랜덤이거든요. 희귀마석꾸러미, 성배, 행정관, 소생, shard. Shard랑 소생의 비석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무튼 이런 이벤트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하고 그냥 뽑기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또 나온 거, 파드마샤 돌아온 사탕나무 이벤트 및 추가 이벤트 이 종 안내. 이게 그 보급품 파드마샤, 그러니까 루드라 방어구 보급품 있잖아요. 그게 육소시 사탕나무 저번에 했던 거에서 나왔는데 이게 두 번째예요. 근데 이걸 아니어도 파슈가도 획득할 수 있다는 점, 육소 똑같아요 이거. 근데 이게 백 퍼센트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신섭 같은 경우는 다음 주 나오고 일주일 정도 하고 끝. 지금 유저분들은 지금 시작. 유물교환 엔피씨와 영큐나 상점 등 특별한 이벤트도 만나보세요. 이거 바닥 클릭해가지고 키우는 거잖아요. 카드 잡고 성장을 했을 때 이제 템이 나오는 거죠. 사탕나무에서. 루드라 방어구, 루드라 방어구. 그리고 유물교환 슈고 엔피씨가 아페타 원래 뭐 기지별로 있었잖아요. 뭐 육십사 기지, 뭐 육십칠 기지 약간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이 주 동안 비행선에 있다는 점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 특별하게 영큐나 상점 이벤트, 큐나 마켓을 통해 하루 한번 열어볼 수 있는 매일 선물 꾸러미와 창고를 책임져줄 나르키를 영큐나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잠깐만, 영큐나가 이게 몇 개지? 매일매일 특별하게? 이게 아마 기간이 있겠죠? 몇 번 살 수 있는지. 이거는 사-, 까면은 행운의 증표가 나오는데 다섯 개 조합 시 왕관 꾸러미, 양철 나르키 이거 필요하고, 그 다음에 신서버 셀렉트 추가 안내, 신서버 셀렉트 추가 안내, 신서버 셀렉트 오픈 기념 다양한 혜택을 확인하세요. 신서버 셀렉트 서버 특별 혜택 칠 일 무료 접속, 시작하자마자 와일드카드 경험 가능, 다양한 선택 조합을 통해 셀렉트 서버만의 매력을 경험해 보십시오. 일주일간.
여덟 시부터 셀렉트 서버에만 적용. 씨엘 기온이 저, 잔여 시간이 남아있더라도 이용기간 연장되지 않습니다. 캐릭 슬롯은 와일드카드 경험할 수 있도록 캐릭터 슬롯이 세 개가 확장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아홉 개가 생성이 되잖아요. 그럼 추가 열두 개까지 되는 거네요. 라이브 서버처럼. 정기점검 이후 추가 생성이 가능합니다. 음. 내가 그리는 와일드카드 셀렉트 서버를 준비하는 나만의 특별한 와일드카드를 공유해보세요. 참여 방법은 셀렉트 서버 게시판에 이야기 주제에 맞는 게시물 작성, 데바들의 이야기를 댓글에 남겨 의견 남기기. 이야기 주제는 아, 게시판은 내일 열 시에 오픈이고, 내가 상상하는 셀렉트 서버, 셀렉트 서버에서 펼쳐지는 새로운 전투, 나만의 와일드카드 사용법과 내가 상상하는 셀렉트 서버를 이야기해주세요. 그 이용기간은 원래 그거 플러스해서 연장해줘야 되는데 그냥 소모되는 것 같아요. 서버 와일드카드 말머리 사용하고 당첨자 발표. 여기서 글을 써가지고 되는 사람들이 개발자들이 선정한 가장 재밌는 상상 이야기 대박. 삼 인에게는 홀로그램 이거, 피규어, 우리 집에 있는 거 이거. 그리고 열 명한테는 키보드. 벨티 저번에 키보드, 키보드였나? 헤드셋? 그게 신청하면 되겠다. 물론 글 써서 당첨이 돼야 주는 거니까. 상상을 더할 다양한 아이디어 댓글로 표현한 대박. 악플러. 악플러 두 명에게는 로지텍 헤드셋. 근데 이게 셀렉트가 이제 다음 주 여덟 시에 오픈인데 캐릭터 생성 관련해서는 아예 언급이 없거든요. 그냥 서버가 열리면 그때 만들고 해야 되나? 일단 현재로서는 뭐 캐릭터 생성 관련해서는 내용이 없어요. 이벤트 양철 나르키 알 구십일 매일 선물 꾸러미는 계정당 일 회 영큐나 구매 가능하며 캐릭터 수령 후 이전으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돈님. 한 번 사면 끝이네, 그것도. 그리고 클래식 대박 패스 갱신 안내. 이게 십칠 일까지. 이게 좀 더 쉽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시즌 한정 보상. 어?
아, 이번에 새로워진 대바패스 확인해보세요. 대바패스 주요 보상, 일반 프리미엄 보상에서 정예 만부장 선택 상자 두 개 획득 가능. 그러니까는 이게 기존 서버는 솔직히 대바패스 뭐 이거를 받아봐야 정만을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신서버에서 방어 선택 상자 두 개가 있고, 그러니까 있고, 그 다음에 성장 패스에서 사십오 렙 찍으면은 방어구 선택 상자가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세 피스 스타트. 그러면 상하 어장신 한 개. 근데 일주일 느려도 이게 미션은 금방 할 수 있게끔 한다고 했으니까 해봐야죠. 일반 보상 사십 레벨 이상 획득 가능. 프리미엄 해제 시 즉시 가능. 개봉 시 만부장 방어구 선택 상자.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러니까 프리미엄 해제한 사람들은 여기 대바패스에서 한 개, 그리고 프리미엄에서 한 개, 그리고 성장 패스 같은 경우는 보상을 해제 안 해도 한 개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한 세 개. 아예 현질 안 한 사람들은 그냥 두 개 끝. 왕관 아니면 만부장 방어구, 고급 속성, 방어주문서, 샤드, 키나쿠름. 이게 두 개 모아야 천만 원. 흑금 한 개, 강화석. 프리미엄 해제하면은 개인 상점. 이거는 필요 없고. 그리고 주간 미션이 퀘스트 수행, 상점 구매 아이템, 인던 입장, 어비스 삼만 점, 봉훈훈장 다섯 개. 미션 자체가 좀 간편하게 변경된 대바패스 미션을 만나보세요. 이게 많이 낮아졌어요. 정천방어구 주는 패스는 이제 초호 패스. 보시면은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 내용은 다 끝난 것 같고, 네, 업데이트 내용은 끝났고, 밸런스도 천마 스킬이 오늘 나오는 게 아니고 다음 주 나온다는 점. 여기 캐릭터 보시면은 대바 패스, 기본 패스 이제 이런 미션들이 좀 간소화가 돼서 십만 원포인데 저기 보면은 이제 다음 주부터, 아니 내일부터죠. 삼만 원포 줄었고, 여기 같은 경우도 초호 패스에서 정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성장 패스. 성장 패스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해제를 안 해도 사십오 찍으면 정만 방어구를 하나를 줘요. 그리고 내일부터 바뀌는 대바 패스에서 사십 레벨 찍으면은 기본 정만 하나, 프리미엄 뚫었을 경우 또 정만 하나, 총 세 피스, 정만 무기까지. 그리고 대바 정착 지원이 끝났는데 그거에 대해서 내일은 언급 없고 다음 주 뭐 이십칠 일이나 나오겠죠. 혹시 이런 거를 주는지.
그 지금 끼고 있는 정천 무기를 주는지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본 프로모션에서 판매되는 모든 상품은 추후 동일 또는 유사한 상품으로 다시 판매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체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유월 이십일일 업데이트 및 우리가 알고 있는 셀렉트 신서버에 대한 정보는 여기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